그리고 저 한연희 제가 공약한 여러 가지 도로교통 인프라 이미 당선도 되기 전에 하나하나 착실히 실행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 이 대목에서 박수 한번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감사합니다. 엊그제 우리 박찬대 정책위장님, 맹성규 국토교통위원장님과 저와 정책 협의했습니다. 우리 강화군이 30 수도권 시군에서 가장 열악됐습니다. 철도, 도로 여러분 피부적으로 느끼지 않습니까? 이 문제를 조속히 한연희가 당선돼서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정책 협약했습니다. 그 내용 뭔지 여러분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.
많은 사랑을 쏟아주고 계십니다.